어, 시커 센서. 아, 내가 여태까지 발로 뛰어온 것도 볼 수 있구나. 아, 여기서 털렸다는 것도 나오네요. 아니면 진짜 불매의 수준으로 그 매출에 타격이 가던가 해야 되는데 안 되잖아. 그래서 그래요. 아, 이쪽인 것 같다. 가라 꼬꼬! 아! 심심한 배경음악에 한 줄기 사운드 꼬꼬. 가라 꼬꼬! 안 잡아주네요. 까비. 꼬꼬야! 꼬꼬야! 어디 갔지? 없어졌어. 헉, 설마 떨어졌나? 꼬꼬야 미안해. 아씨 깜짝아. 놀랬잖아. 니게로. 따라오나? 따라온다. 야, 니 머리. 어, 안 올라가죠. 야, 니 이거 니 머리. 야, 발로 까는데? 뒤짐. 얍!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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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 특유의 그 뭐지? 자동차 레이싱 게임에서 나오는 특유의 조작감? 그게 좀 느껴지는데? 친구 그냥 자연으로 보내줄까? 아니, 나 그냥 그냥 잡아서 고기로 만들어버릴까? 고기로 만들어버리고 싶은데 잘 뛰어가네요. 빵댕이! 어, 물에 빠졌는데? 아, 아니구나. 사라지진 않았구나. 여우 한번 잡아봅시다. 나에게 꼬리를 내어주지 않은 죄. 죽음으로 갚아라! 아, 탄도학. 저리강. 야, 도와줘. 도와줘. 야, 넌 왜 도망가냐? 야, 도와줘. 도와줘. 너도 왜 도망가냐? 도와줘. 하여튼간에 이 필드 내에서 도와줄 수 있는 애들이 요만큼도 없어요. 설마 이거 이렇게 건들면은 벌이 나한테 날아오나? 와, 아, 꼬꼬가, 꼬꼬들이, 아, 내가 데리고 나간 것 때문에, 아, 내가 데리고 나간 것 중에 하나가 있지 않을까? 미, 미, 미안해. 어, 찾아올게. 열 마리입니다. 한 마리도, 한 마리밖에 없다니. 음, 어쩌지? <laughs> 일단 저 꼬꼬 퀘스트는 <laughs> 나중에 다시 오던가 해야겠네요. 못 찾겠다. 정면으로 들어가면 아마 혼나겠죠? 그럼 정면으로 들어가지 않겠습니다. 아, 어, 여기 이렇게. 아! 깜짝아. 아, 나 이 게임 그렇게 놀랄 요소 별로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진짜. 사실 뭔가 지금 방향성을 잃은 것도 커요. 오픈 월드 하면은 보통 뭐부터 해야 될지 몰라서 게임을 접는다 이런 얘기도 가끔 있잖아. 지금 딱 그런 상황이긴 해. 정면 돌파!
있구요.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역시 장비가 없으니까 진행이 안 되는구만. 뭐 사실 장비는 그 컨트롤로 다 해결할 수도 있는 게 아닌가 싶지만요. 그래도 나는 컨트롤이야 템빨이야 어느 쪽이냐고 하면은 한 어 템빨 칠십 컨트롤 삼십이지만. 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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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특히나 내가 이 정도의 스케일을 가진 오픈 월드 경험이 거의 없었나 봐. 안 그래도 뭐 게임을 해본 게 많이 있지는 않지만요. 어느 정도 레벨 디자인이 된 이런 류의 게임들을 해봐서 아, 나는 오픈 월드라고 해봤자 이 정도로 심하게 막힐 거란 생각 안 했거든. <laughs>